포항시는 최근 수도권 일대에서 발생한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 사태와 관련해 십이일부터 이십육일 십삼 시까지 이 주간 유흥시설 등에 대해 집합금지 긴급행정명령을 발령했습니다. 시는 십이일 클럽, 감성주점 등의 집합금지 행정명령 공문을 전달하고 집합금지 명령서를 부착했습니다. 또 포항시는 집합금지 명령 기간 동안 경찰과 협조체계를 구축해 단속반을 편성하고 집합금지 명령 이행 점검에 나섭니다. 명령을 미준수하는 시설에 대해서는 영업주와 이용자를 고발 조치하고, 특히 코로나십구 확진자 발생 시에는 치료비, 방역비용과 같은 손해배상을 청구합니다. 집합금지 시설 외 유흥시설을 불가피하게 운영하는 경우에는 거리두기와 마스크 착용은 물론 유증상 종사자 즉시 퇴근, 출입자 명단 작성 관리 등의 방역 지침을 지켜야 하며, 이를 어길 경우에는 벌금 부과 및 집합금지 명령 등 강력한 조치가 취해집니다.